뭐지? 어, 무서워. 뭐야? 응? 뭐야? 무서워! 이거 내가 했던 머리인데? 호성이 이거 나잖아. 이거 내 머리인데. 참, 난리 났던 머리지.
맛있는 간식, 특별한 간식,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.
초코우유 완전 내가 또 좋아하지. 뭘 탄 건 아니겠지? 아. 음. 아, 아까 나 컴퓨터 못하는데. 음. 말로 안녕하세요를 해야지 누가 싸가지 없게 고개를 까딱거리나.
어, 인터뷰 그만하면 안 돼. 너무 무서워요, 이제.
무서워요?
인터뷰 그만하면 안 돼. 너무 무서워요.
걔 좀 세지 않아? 걔 좀 무섭지 않아? 이런 이미지잖아요.
세 보였어요. 네, 첫인상은.
앙칼진 고양이의 이미지가 있지 않나.
그냥 센 언니, 신상녀, 거기서 더 심하면 된장녀.
어, 걔, 걔 쇼핑만 좋아하지.
우리 누나는 그 신상녀의 이미지를 벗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또 혼나는 거 아니야, 인형이한테? 야! 인터뷰를 그렇게 하면 어떡해! 내가 이미지 바꾸려고 하면 노력했는데!
신상을 좋아하니까 어쩔 수 없죠. <laughs> 그거는.
뭐 그게 이제 많이 방송에서 부각이 됐기 때문에 대중들은 당연히 그렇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건 이해해요. 네.
오케이. 센케의 선도주자. 비비비비? 비비비비? 아, 아까 나 컴퓨터 못하는데. 비비비비? 이게 뭐.
가는 세월.
여 아이돌 중에 이런 캐릭 최초였음. 한창 리얼리티 휩쓸 때 진짜 센세이션했다. 아니 뭐야. 아, 왜 이렇게 진흙탕을 하죠? 구두 진흙탕에 빠진 거 제일 싫어해요. 아닌 것 같아요. 어떤 연예인한테 시켜보게요, 그러면. 애초부터 그럼 들어오지 말라 그러든가. 아니 뭐야. 되게 창의성 대답을 되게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아니잖아요. 그죠? 스케줄 빼려면 뺄 수 있잖아. 같은 회사인데 그것도 못 해줘. 안 되냐고.
<laughs> 아, 진짜 이때 너무 진짜 죽음의 스케줄이었어요. 사람이니까 짜증도 나고 하죠. 제가 또 싫어하는 예능에다가 또 싫어하는 공부예요. 그러니까 최악인 거죠.
리얼리티 하면 서인영이죠, 사실. 그렇게 잘하는 분이 어딨어요.
솔직함. 음, 내숭 없는 솔직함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면.
일단 인영이는 계산적이지 않아요.
너무 속 시원했어요. 인영이 나는 없는 걸 지어내는 사람은 아니거든요. 싫은 거 싫다고 얘기하고 아닌 거 아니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저로서 시청자 입장에서 너무 속이 시원했고 또 없는 캐릭터였고.
아, 처음에는 너무 하기 싫고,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이런 생각이 많은데, 아, 그냥, 그냥 안 좋은 모습이건 좋은 모습이건 그냥 솔직하게 보여주자. 아, 그냥 사람이니까 나도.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막 했죠. 짜증이 좀 많긴 했네요. <laughs> 지금은 조금 짜증 덜 낼 수 있을 듯. <laughs> 당시 서인영 병 걸렸던 여자애들 짱 많음. 바가지 머리에 하이 웨이스트 바지 플러스 구두 보고 울 아가들 핵 짜증내면서 서방 서방! 오랜만인데?
우결 너무너무 재밌게 봤었죠.
우리 결혼했어요.
우결하면 서인영이죠. 서인영, 황광희. 예?
저때 우결 보면서 내 여친이 나랑 있는 동안 서인영처럼 굴면 난 한 시간도 같이 못 있음. <laughs> 화면만 봐도 지치고 기빨림. <laughs> 아, 근데 나도 우결 보니까 그렇더라. 오랜만에 우결 보니까. 남자들이 볼 때는 내가 싫은 캐릭터일 수도 있지. 굉장히 미안해지더라고요. <laughs> 가상 남편한테. 사실 미안하다고 전화를 했었거든요. 어, 나 저 정도였냐고. <laughs> 웃기려고 한 거 알지?
제 눈에는 그냥 너무 귀여웠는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, 한숨. <laughs>
인영이 같은 경우는 대하는 상대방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지는 스타일이에요. 센 사람을 만났을 때는 더 자기도 세지고, 따뜻한 사람을 만났을 때는 자기도 따뜻해지고. 그래서 그 우결에서 나왔던 서인영의 모습, 그게 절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.
방송에서 그런 만들어진 그런 이미지는 진짜 언니의 모습이 아니에요.